이것을 하나은행이 합병 후에 불법으로 승계해서 탈세한 사건을 저희들이 고발하게 됐습니다. 오늘 투기자본감시센터에 참여하신 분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오른쪽에는 전범철 투기자본감시센터 공동대표, 그 다음에 허영구 전 투기자본감시센터 공동대표 현 고문입니다. 그 왼쪽에는 이두호 투기자본감시센터 공동대표입니다. 오늘 저희 투기자본감시센터가 무려 2조 원의 탈세를 고발하게 됐습니다. 이것은 정권과 결탁하지 않고는 발생하지 못하는 사건입니다. 2008년도에 국세청이 하나은행에 대해서 1조 7천억 정도를 추징했습니다. 그런데 2008년도에 취임한 이명박 대통령, 김승유 하나은행 회장과 절친한 친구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추징을 무마시키고 국세를 횡령했습니다. 그래서 이 탈세 사건을 저희가 작년에도 검찰에 고발했습니다마는 수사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에 국세청에 저희들이 고발하는 이유는 문재인 대통령이 이번에야말로 목숨을 걸고 이러한 탈세를 철저히 추징할 것을 강력히 촉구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투기자본감시센터 전 고문이신 허영무 대표의 말씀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 저희들이 투기자본감시센터에서 많은 탈세 사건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재난지원금 관련해서 정부 여당이 국채를 발행해서 국민에게 국가 부채라는 부담을 지어주면서 선별적 재난지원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투감이 그동안 고발한 이 불법적인 탈세만 제대로 징수한다면 전국민 재난지원금을 몇 차례 주고도 남을 돈입니다. 오늘 고발하는 이 사건 역시 불법적으로 탈세한 이 탈세금에 대해서, 탈세에 대해서 정부가 원칙적이고 제대로 징수해서 조세정의를 세울 수 있기를 촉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희 센터가 작년에 고발한 금액이 무려 145조입니다. 그리고 탈세 금액이 122조에 달하는 금액을 저희들이 추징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요구한 금액 중에서 특히 이재용, 이건희의 삼성 금융실명법 위반 과징금과 소득세 탈세, 넥슨의 탈세, 그리고 국민은행의 탈세, 윤종규, 그 다음에 하나은행의 탈세, 그 다음에 론스타 외환은행, 이 론스타의 탈세, 이러한 탈세 금액만 추징해도 122조를 추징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탈세들은 과거 대통령과 김앤장과 총리 등 이러한 고급적인 높은 사람들이 국가의 세금을 빼먹는 역할을 해왔습니다. 정말 창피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그런데 노무현 정부에서 2007, 8년도에 추징한 세금을 이 과거 이명박 박근혜 정부에서 빼먹었는데, 김앤장과 홍보에서 빼먹었는데, 이것을 비하고 있는 것이 현 문재인 정부 아니겠습니까? 문재인 정부가 지금 몇 년 지났는데 불구하고 아직도 추징하지 않고 있습니다. 촛불들은 목숨을 걸고, 저희 투기자본 감시센터도 목숨을 걸고 촛불혁명을 일으켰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부가 하는 일은 기껏 이러한 탈세를 비호하는 김앤장의 정부를 만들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문재인 대통령에 강력히 촉구합니다. 하나은행의 탈세 15조 원을 목숨을 걸고 즉각 추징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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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대지 국세청장에게도 강력히 요구합니다. 국세청에 존폐를 걸고, 그리고 김대지 국세청장의 목숨을 걸고 하나은행의 탈세 15조를 즉각 추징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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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